자, 모바일 라이브 도나쓰! 자, 지금부터 모바일 라이브 도나쓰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막 마음이 뭉클뭉클해요. 저희가 이제 아무것도 없었을 때 십이 층에서 피디님이랑 저랑 카메라 감독님이랑 셋이서 컴퓨터 하나 놓고 그때만 생각하면 더 눈물이. 저희가 도나스라고 해서 모바일 전문 스트리머를 뽑는 콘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최후의 여덟 분만이 남았고요. 저희가 전체 상금이 무려 천만 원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백만 원과 삼백만 원의 주인공이 오늘 나옵니다. 최후의 팔 인 여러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와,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여기 앞에 계신 웬만한 공채 합격자보다 경쟁률이 높으신 분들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성함 김윤희고요.
네.
재능 기부? 도나쓰 내가 왔다.
태가 다른 여자 최혜영입니다.
친구들 안녕! 캐리어 장난감 친구들의 조이예요. 조이 조이, 여기 어디야? 여기 너무 사람들도 많고.
네, 안녕하세요. 홍주영입니다. 어, 현대 도나쓰 팀에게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어, 현대홈쇼핑에 너무 출근하고 싶어서 현대홈쇼핑 Hmall 어플에 이 년 동안 매일매일 출석 체크해서 개근상을 여러 번 탔어요.
오.
그랬던 황미애입니다.
아, 이분과 반대로 상무님 표정이 상당히 밝으세요.
서울에서 살고 있는 권성이라고 합니다.
아, 뱀이다! 뱀이다!
네, 제가 원래 아나운서가 꿈이었는데 아나운서 하면 이렇게 뭐 좀 지적인 것처럼 하고 막 자, 점잖은 척 해야 되는 성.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 서성경이고요.
네.
이 구역의 텐션왕은 나야 나, 나야 나. 프렌치 레볼루션 이번 은행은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끼 한 컵, 매력 한 컵, 밝은 에너지 두 컵, 마지막으로 판매력까지 부어서 만든 지원자 김상엽입니다.
아!
딴딴따라라 딴따라라 딴따라.
일 차 우승자 상금 총 이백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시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김윤희 도나스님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자, 기념사진 하나, 둘, 셋, 찰칵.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 마늘 먹었는데 진짜 혀가 마비됐었거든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좀 더 세게.
자, 두두두.
최영, 최영.
축하드립니다.
자, 어, 임명장 상기인의 빠꾸 없는 저세상 텐션감으로 심사위원을 비롯한 많은 시청자들의 배꼽을 훔쳐갔으며 햇 배꼽 도둑 카메라를 뚫을 듯한 넘치는 흥으로 촬영장 분위기를 떡상시킨 바 그 공로와 능력을 인정받아 이천십구 년 구월 도나쓰 단원으로 선정되었음을 인정하는 본증서를 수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월 한 달 동안 모바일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방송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투표를 해주실 겁니다. 투표를 해서 점수가 높으신 분들이 또 반영이 되는 거니까 그때까지 투표를 꼭 해주시고요. 아직 최종 우승자는 안 나온 겁니다. 최종 우승자는 오백만 원 상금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표를 통해서 나오는 거니까 시월 한 달 동안도 모바일 라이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방송 볼 때마다 많은 댓글과 응원, 그리고 기왕이면 직원 할인 되니까 모바일 라이브 도나쓰!